2021년 5월 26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은 출이집트기 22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이웃의 소유도 나의 책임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십니다. 어떤 사람이 소나 양을 훔쳐서 잡거나 팔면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아야 한다. 만약 도둑이 어느 집에 들어가다가 잡혀서 맞아 죽었으면 피 흘린 것이 아니다. 그러나 해 뜬 후에 일어난 일이면 그는 피 흘린 것이다. 도둑은 반드시 제대로 된 보상을 해야 하고 만약 가진 게 없으면 훔친 것을 보상하기 위해 자기 몸이라도 팔아야 한다. 만약 훔친 것이 소든 나귀든 양이든 그 손 안에 살아있는 것이 발견되면 그는 2배로 갚아야 한다. 밭이나 포도원에서 가축들이 꼴을 먹다가 남의 밭에 가서 꼴을 먹게 되면 자기 밭이나 포도원의 가장 좋은 것으로 보상해 주어야 한다. 불이 나서 가시덤불에 옮겨붙어 곡식단이나 자라고 있는 작물이나 밭 전체를 태우면 불을 놓은 사람은 보상을 해야 한다. 이웃에게 돈이나 물건을 잘 보관해 달라고 맡겼는데 그 집에서 그것들을 도둑맞을 경우 그 도둑이 잡히면 2배로 갚아야 한다. 그러나 도둑이 잡히지 않으면 그 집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그 이웃의 물건에 손을 댔는지 여부를 판결받아야 한다. 소나 나귀나 양이나 옷이나 그 밖에 잃어버린 물건에 대해 누군가 서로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모든 불법적 행태에 있어서는 양쪽이 모두 그 사건을 가지고 재판장 앞에 나와야 할 것이다. 재판장이 유죄를 선고하는 사람은 그 이웃에게 2배로 갚아야 한다. 나귀나 소나 양이나 어떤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잘 보관해달라고 맡겼는데 그것이 죽거나 상처나거나 아무도 못 보는 곳에서 끌려갈 때는 그 이웃이 남의 물건에 손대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 여호와 앞에서 맹세하는 것을 그 둘 사이에 두어야 할 것이다. 주인이 이것을 받아들이면 보상하지 않아도 되지만 그것이 그 집에서 도둑맞았다면 그는 주인에게 보상해야 한다. 만약 그 가축이 들짐승에게 갈기갈기 찢겼다면 그는 그 남은 것을 증거로 가져와야 하는데 그 찢긴 것에 대해서는 보상하지 않아도 된다. 이웃에게 가축을 빌렸는데 주인이 없을 때 상처나거나 죽으면 그는 보상을 해야 한다. 그러나 주인이 있었다면 빌린 사람은 갚을 필요가 없다. 가축을 돈을 주고 빌린 것이라면 빌릴 때 준 값이 손해의 보상이 된다.
할렐루야. 우리 오늘도 함께 찬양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힘입어 힘입어 예배합니다. 힘입어 힘입어 예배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5월 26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지혜의 발걸음 디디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뽕나무 위로 올라갔다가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말씀 끝부분에 보면 삭개오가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시다가 놀라운 선언을 합니다. 자기의 소유 절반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혹시 남에게 불의하게 빼앗은 재물이 있다면 4배를 갚아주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본문하고도 관련이 있는 본문이긴 한데 이 본문 안에서 우리는 삭개오의 이 선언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이렇게 하라고 압박을 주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발적으로 이렇게 결심하고 공개적인 선언을 했던 것입니다. 로마의 권세에 힘입어 세금을 마음껏 징수하던 옛날의 자신의 삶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도둑질이란 인식을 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그날 그의 선언의 결과로 삭개오는 재산이 반토막 나는 일을 겪었지만 그러나 이것은 그에게 대단한 변화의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좀 더 크게 이 장면을 보자면 삭개오는 예수님의 구원 선언에 너무나 감격한 나머지 자신이 잊고 있었던 사회적인 책임을 떠올렸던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소유에만 집중되어 있던 것이 삶의 목적이었는데 이제는 이웃의 소유도 나의 책임이란 것을 떠올리게 된 것이죠. 타인의 소유를 맡아 관리해주는 사람을 우리는 청지기라고 부르지요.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이웃의 소유에 대해서 책임지는 청지기로 부르셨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소유의 관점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이 소나 양을 훔쳐서 잡거나 팔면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아야 한다. 만약 도둑이 어느 집에 들어가다가 잡혀서 맞아 죽었으면 피 흘린 것이 아니다. 그러나 해 뜬 후에 일어난 일이면 그는 피 흘린 것이다. 도둑은 반드시 제대로 된 보상을 해야 하고 만약 가진 게 없으면 훔친 것을 보상하기 위해 자기 몸이라도 팔아야 한다. 만약 훔친 것이 소든 나귀든 양이든 그 손 안에 살아있는 것이 발견되면 그는 2배로 갚아야 한다.
하나님은 여덟 번째 계명에서 도둑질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만일 도둑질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오늘 말씀을 통해 알려주고 계십니다. 소나 양을 훔쳐서 잡거나 팔아서 원상복구가 어려운 경우에는 소는 5배, 양은 4배를 갚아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훔친 소나 양을 그대로 돌려줄 수 있다면 2배를 갚게 했던 것이죠.
차이가 나는 2배, 소의 경우에는 3배가 나죠. 이것은 바로 주인이 입었던 정신적인 피해까지를 다 보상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의 양을 훔치면 그 양이 그대로 살아있으면 정신적인 피해를 보상하는 차원에서 2마리의 양을 갚아야 하고, 만약 그 양을 팔아치우거나 아니면 잡아 먹었던 경우에는 2배가 아니라 4배까지의 더 큰 보상을 하게 하신 것이죠. 두 번째로 밤에 도둑을 막다가 발생한 정당 방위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또 인정해 주셨습니다. 밤이라는 그 보이지 않는 시간에 남의 집안에 들어온 도둑에 대해서는 자기 방어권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남의 집에 낮에 들어온 도둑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피할 방법도 주십니다. 너무 과하게 그 도둑을 방어하다가 죽이면 이것은 자기 방어권을 뛰어넘는 일이라고 보고 계신 것이죠. 아무리 도둑질했다 할지라도 낮 시간에는 죽일 만큼의 큰 죄는 아니라고 여겨졌던 것이죠. 낮 시간에는 고함을 지르거나 옛날 같으면 오늘날보다도 좀 더 사람들이 알 수 있는 방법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기준으로 적용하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낮에 잡힌 도둑은 반드시 배상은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배상할 것이 없다면 종이 되어서 노동으로라도 봉사하도록, 자신이 잘못한 것에 합당한 벌을 받도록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런 걸 통해서 이 도둑질에는 반드시 보상이 따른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완전 범죄는 세상 가운데 없습니다. 사람들이 알 수 없더라도 반드시 하나님이 책임을 물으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보다 탐심, 또 특별히 십계명의 여덟 번째 계명인 도둑질에 대해서 좀 더 깨어있는 개념이 되기를 바랍니다.
밭이나 포도원에서 가축들이 꼴을 먹다가 남의 밭에 가서 꼴을 먹게 되면 자기 밭이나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보상해 주어야 한다. 불이 나서 가시덤불에 옮겨붙어 곡식단이나 자라고 있는 작물이나 밭 전체를 태우면 불을 놓은 사람은 보상을 해야 한다.
소나 돼지를 방목하다 보면 남의 밭에 들어가서 곡물을 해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럴 때 보상을 어떻게 하느냐? 자기 밭이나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피해를 입은 농부에게 배상해 주어야 합니다. 고의가 아닌 부주의로 피해를 준 경우에도 상대방이 입은 정신적인 피해에 대해서 가장 좋은 것으로 갚도록 한 것이죠.
두 번째로 어떤 집에나 밭에서 불이 났는데 바람을 타고 사람들의 소유의 경계를 넘어서 다른 사람의 곡식에 피해를 준 경우에도 반드시 배상해야 합니다. 나는 고의가 없었다, 바람 때문에 그렇다 라고 미안하다고 말로 해결할 문제가 아닌 것이죠. 경계에 따라서 분명히 세워야 될 담장도 있어야 되고 또 그 불이 남의 밭으로 넘어갈 때 꺼줘야 되는 책임도 있는 것이죠. 이것 또한 부주의를 인정하고 배상을 통해 해결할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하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이 다른 사람의 소유도 나의 소유 이상으로 소중하게 여기며 살라는 깊은 뜻이 담겨 있는 것이죠. 내 것만 괜찮으면 괜찮다라는 생각에서 이제 우리의 것까지 돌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웃에게 돈이나 물건을 잘 보관해달라고 맡겼는데 그 집에서 그것들을 도둑맞을 경우 그 도둑이 잡히면 2배로 갚아야 한다. 그러나 도둑이 잡히지 않으면 그 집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그 이웃의 물건에 손을 댔는지 여부를 판결받아야 한다. 소나 나귀나 양이나 옷이나 그 밖에 잃어버린 물건에 대해 누군가 서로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모든 불법적 행태에 있어서는 양쪽이 모두 그 사건을 가지고 재판장 앞에 나와야 할 것이다. 재판장이 유죄를 선고하는 사람은 그 이웃에게 2배로 갚아야 한다. 나귀나 소나 양이나 어떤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잘 보관해달라고 맡겼는데 그것이 죽거나 상처나거나 아무도 못 보는 곳에서 끌려갈 때는 그 이웃이 남의 물건에 손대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 여호와 앞에서 맹세하는 것을 그 둘 사이에 두어야 할 것이다. 주인이 이것을 받아들이면 보상하지 않아도 되지만 그것이 그 집에서 도둑맞았다면 그는 주인에게 보상해야 한다. 만약 그 가축이 들짐승에게 갈기갈기 찢겼다면 그는 그 남은 것을 증거로 가져와야 하는데 그 찢긴 것에 대해서는 보상하지 않아도 된다.
좀 긴 본문을 읽었는데 여기는 크게 세 가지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겼다가 손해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일 맡긴 것을 도둑 맞았는데 도둑이 잡히면 보관물을 맡은 사람에겐 책임이 없고 도둑이 갑절을 배상해야 합니다. 그러나 도둑이 잡히지 않았다면 물건을 맡았던 사람이 물건에 손을 대지 않았다는 것을 재판장 앞에서 맹세해야 합니다. 맡겨놓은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물건을 맡은 자가 도둑 맞지도 않았는데 거짓말한다고 의심을 할 때가 있지요.
그럴 때는 두 사람은 재판장의 판결을 따라서 맡은 자가 손을 댔다면 그가 갑절을 배상하고, 만일 손을 대지 않았다고 하면 의심한 주인이 갑절을 보상해야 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맡겼다가 그 짐승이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맡은 사람이 자신의 무고함을 하나님께 맹세해야 하고, 주인은 맡은 사람의 맹세를 그대로 믿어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하늘 걸고 맹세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에게 맹세한다는 것은 비록 거짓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책임을 물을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고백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만약 부주의함으로 남의 가축을 맡았다가 소실을 했다면 주인에게 반드시 보상해야 합니다. 불가항력적으로 맹수의 공격을 받았다면 남은 사체를 가지고 와 그것으로 증명을 하도록 했던 것이죠. 특별히 이 본문에서 눈에 띄는 것은 재물을 맡겨놓고 고의로 의심한 것이나 반대로 거짓말로 남의 물건을 맡았다가 그것으로 이익을 취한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두 배로 보상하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물품 자체보다도 상대방의 정신적인 피해를 보상해 주어야 한다는 원칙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의심은 서로의 관계를 갉아먹는 쥐와 같은 것입니다. 이 사회가 사람들에게 물건을 맡기고 또 내가 맡아서 뭔가를 하면 불신이 틈타기 시작하면 그 관계가 깨어지고 세상은 망하게 됩니다. 때로는 가까운 사이에도 맡긴 사람은 맡겼다, 빌려주었다 얘기하고 받은 사람은 투자했다, 투자받았다 이렇게 하면서 나중에 자본이 소실되면 갈등을 겪는 경우들을 종종 봅니다. 너무나 쉽게 생각하는 것도 문제이지만 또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는 것 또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공산주의가 이론적으로는 굉장히 이상적이고 완전해 보여도 실제 인간 사회에서 제대로 적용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람이 서로를 믿어주지 않고 공산주의 체제 하에서는 감시하기 때문입니다. 믿어주지 않고 감시하다가 결국 망하고 마는 것이 인간의 관계입니다. 가족 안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국가 안에서도 서로 간의 신뢰가 중요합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진실을 말하고 서로 신뢰하는 사회를 만들어 가기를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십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것에 대해서는 책임감을 가지고 감당하고 맡겨준 사람에게는 또 위임하며 서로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서 함께 정직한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웃에게 가축을 빌렸는데 주인이 없을 때 상처나거나 죽으면 그는 보상을 해야 한다. 그러나 주인이 있었다면 빌린 사람은 갚을 필요가 없다. 가축을 돈을 주고 빌린 것이라면 빌릴 때 준 값이 손해의 보상이 된다.
마지막으로 빌려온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빌려온 짐승이 주인과 함께 있지 않을 때 상하거나 죽는다면 반드시 배상해야 합니다. 무슨 작은 장비 하나를 빌려왔는데 내가 쓰다가 부러졌다. 그러면 앞에 사람이 90% 부러뜨렸다가 내가 10% 책임지고 부러졌다고 해서 넘어갈 것이 아니라 내 순서에 왜 재수 없이 부러졌냐 생각할 것이 아니라 내가 빌려왔는데 깨어졌기 때문에 배상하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주인이 보는 앞에서 상하거나 죽은 것은 배상하지 않아도 됩니다. 맡긴 것은 맡긴 사람이 주체이기 때문에 도둑질만 당하지 않았다면 책임은 맡긴 사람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 본문에서처럼 빌려온 것은 빌려온 사람이 주체가 되기 때문에 없어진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자신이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이죠. 맡은 것보다 빌려온 것이 책임이 더 크다는 것을 이 부분에서 보게 됩니다. 서로 다른 주제에 대해서 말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혼란스럽지만 우리 인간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책임의 소재에 대해서 하나님이 지난 3일 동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자신의 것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의 것도 소중하게 여길 때 비로소 자신의 것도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공공의 기물이 파손되는 것, 때로는 교회 물건이 또 사라지는 것, 또 교회 물건을 함부로 쓰는 것, 국가의 것, 학교의 것이라고 해서 함부로 대하는 것. 여러분, 조금 더 우리가 범위를 넓혀서 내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것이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청지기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다가도 남에게 부득이하게 피해를 끼쳤다면 그 사람의 입장에서 가장 마음이 편안할 수 있도록 배상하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저는 하나님께서 그런 분들에게 최고로 갚아주시지 않을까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하나님의 청지기로 승리하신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물건을 빌리고 빌려주고 또 맡기고 또 맡은 바 된 과정 중에서 여러 가지의 책임의 소재들이 발생합니다. 내가 손해보지 않고 내 소유를 주장하고 내 책임을 피하려고 하다가 갈등이 일어나는 경우를 봅니다. 물건도 잃어버리고 사람도 잃어버리고 평안도 잃어버린 경우를 봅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책임을 잘 감당함으로 물건은 잃어버려도 사람은 결코 잃어버리지 않는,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책임을 다하는 하나님의 청지기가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